자, 이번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의 크리에이터 미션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 미션 내용을 보시면은 빌딩앤파이터 출시 소식 및 게임 소개, 그리고 비엔에프 크리에이터즈 프로그램 소개, 요거를 내용 모두 다 담으면은 어, 추후에 크리에이터 전용 쿠폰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꼬뇽 후원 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인게임에서 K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이제 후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꼬뇽 샵 공삼이 입력하시면은 저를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어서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게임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빌딩앤파이터 같은 경우는 어떤 게임이냐? 일단 첫 번째로 지피에스 콘텐츠가 있는 게임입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제 캐릭터가 서있죠? 제가 만약에 핸드폰으로 게임을 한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제가 이동을 하면은 이 캐릭터도 같이 이동을 합니다. 이 지도처럼 저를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포켓몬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단점이 있다면은 어, 너무 번거롭죠. 직접 이동을 하기 때문에 사실 직장인분들이 시간 투자를 많이 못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 게임 치고는 어, 좀 신박할 수가 있다고 해서 나쁘지는 않은데 아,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직접 이동을 해서 어떤 아이템을 먹냐? 지금 여기 보시면 빌딩 같은 게 있잖아요. 그리고 요 주위에도 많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지금 캐릭터 주위에 영역 표시가 있는데 이 주위 안에 건물이 들어오면은 이제 건물을 터치를 해가지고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완료라고 써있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스캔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 빌딩에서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추가적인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물음표가 있습니다. 물음표 근처로 제가 가까이 가면은 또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집 앞 산책을 자주 다니시거나 아니면 걸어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하기에는 어, 정말 괜찮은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나오는 템이 구린템이 나오는 게 아니라 또 좋은 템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지피에스 컨텐츠가 있고요. 또 공성전이 있습니다. 이 빌딩 같은 경우 다른 사람이 먹고 있으면 공성 입장을 통해서 빌딩을 뺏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딩을 뺏으면 어떤 점이 좋냐? 이제 코어라는 아이템을 얻어요. 코어라는 아이템을 얻으면은 캐릭터한테 빌딩 코어 요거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요게 또 spec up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pec up적으로도 이 빌딩을 먹어줘야 하고요. 또 지도를 보시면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충청남도를 먹었죠. 지금 파란색 표시가 제가 넓힌 영토인데 이런 식으로 영토를 넓혀서 땅을 많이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재미도 있어요. 자, 그리고 요런 시스템뿐만 아니라 또 이제 전투를 해야겠죠. 전투는 미션을 들어가신 다음에 몬스터를 처치하면서 장비를 획득하고 spec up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일단 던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 전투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오토 누르면은 자동 전투가 되죠. 뭐 자동 전투뿐만 아니라 수동 전투도 재밌어요. 왜냐면 이렇게 실질적으로 어, 컨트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컨트롤 하는 재미가 큽니다. 어, 또 보시면 액션이 굉장히 화려하죠. 그래서 액션 보는 맛으로 어, 게임을 즐기셔도 좋아요. 사실 요즘에는 어, 좀 리니지 like로 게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리니지 like로 게임이 좀 질린다 그러면 이런 새로운 게임을 즐기면서 새로운 재미를 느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필살기 이런 것도 사용해주고 어, 중간중간에 부하 게이지가 다 찬다. 그 부하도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또 컨트롤을 직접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분들은 자동 사냥을 돌리셔도 딱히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트롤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 사냥을 돌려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게임은 수동전투가 확실히 재밌어요. 그래서 수동전투 하시는 거를 더 추천드리긴 해요. 자, 이런 식으로 부하 소환하고 또 필살기를 사용해줘서 컨트롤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콤보도 넣으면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콤보 넣는 재미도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클리어 완료를 했고요. 클리어 완료를 하면은 요런 식의 경험치를 주고요. 또 레벨도 있죠. 그리고 상자를 통해서 각종 장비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비 획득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또 부하들을 키워야 되는데 어, 부하 같은 경우는 뽑기를 통해서 부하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뽑기는 좋은 점이 뭐냐, 십 회를 뽑을 때마다 이제 전설 등급을 줘요. 부하 등급이 유니크, 전설, 에픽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전설이면은 일단 중간 등급 이상이거든요. 근데 십 회 뽑을 때마다 주기 때문에 뽑기 확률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에픽도 몇 번 뽑으면 확정적으로 주고요. 그리고 장비 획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쉬운 편이고요. 다이아도 이제 던전을 진행할 때마다 공짜로 주고, 솔직히 다이아 사용할 때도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쉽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피브이피, 피브이피를 통해서 이제 랭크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피브이피를 즐기면 매일매일 보상을 지급해줍니다. 지금 다이아 일간 랭킹 보상이 있죠. 이 다이아도 매일매일 지급해줘서 어, 다이아도 많이 얻을 수가 있고요. 무소과금 분들도 충분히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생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소개했고요. 이번에는 넥슨 크리에이터즈 시스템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자, 넥슨 크리에이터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의 후원 코드를 등록해가지고 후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후원자분들이 현질을 한다 그러면 현질한 금액의 일부를 저희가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블루 등급인 오 퍼센트를 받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만 원을 현질했어요. 그럼 오 퍼센트인 제가 오백 원을 받는 거죠. 자, 참고로 이 오백 원을 받을 때는 여러분들의 금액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만 원을 후원하시면 넥슨에서 만 원을 벌잖아요. 그러면 넥슨에서 오백 원을 저한테 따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돈이 따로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옐로우는 일 퍼센트, 그린 이 퍼센트, 블루는 오 퍼센트, 블랙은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현재 블루이고요.
제가 만약에 블랙 등급이 된다 그러면 블랙 등급 크리에이터 쿠폰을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블랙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탑삼 안에 들어야 되는데 제가 보시면 지금 삼 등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조금만 더 후원을 해주신다면은 어, 충분히 이 등, 일 등 될 수가 있고요. 블랙 크리에이터 쿠폰 그리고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어, 제가 바로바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영상 조회수 탑 이십 안에 들면은 쿠폰을 나눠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만 달러 플러스 부하 영희 카드 다섯 장. 조회수 탑 이십, 아, 저는 충분히 듭니다. 충분히 들어가지고 아, 요것도 나눠드릴 수가 있고, 어쨌든 제가 크리에이터 미션은 전부 다 완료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완료해서 크리에이터 쿠폰들 전부 다 받을 예정이고요. 쿠폰 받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에이터 미션인 게임 소개랑 크리에이터즈 시스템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다양한 쿠폰 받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